요한복음 17장 5절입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 요한복음 17장 5절입니다. 제 기도 제목이 하나 있습니다. 아니, 기도하다 보니 이런 기도도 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로서 목사답게 죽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제가 죽을 때 과연 그는 목사로서 목사답게 살다 죽었다고 평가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제 한 목숨보다 목사로서의 명예가 더 소중합니다. 목사로서 인정받지 못한다면 죽음이라도 불사할 것입니다. 죽음을 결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버지께 기도하는 주님의 기도는 한마디로 영화롭게 하옵소서라는 기도입니다. 지금 주님은 십자가라는 치욕스러운 죽음을 앞두고 기도하는 기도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에게 등을 돌리며 조롱하고 침을 뱉을 것입니다. 그때 주님은 아버지께 구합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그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사람들로부터 수치와 모욕을 당할지라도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그 영화를 잃지 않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제게 있어서 목사로서 목사답게 죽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를 생각해 봅니다. 제게 있어서 목사로서 목사답게 죽는다는 것은 정직하게 살다가 죽는 것을 의미하고, 봉사하며 살다가 죽는 것을 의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며 전하다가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개인의 명예와 영광보다 주님의 명예와 영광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삶을 의미하며, 주님의 명예와 영광을 위하여 기꺼이 죽을 수 있는 삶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신 것처럼 저도 오늘 다시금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게 목사로서의 사명을 주셨던 것처럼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아들답게 살다가 사명자답게 죽게 하옵소서. 아멘. 요한복음 17장 5절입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